태풍아, 불러도 대답이 없고 보이지도 않고. 태풍아, 잘 놀았어? 아이고, 우리 강아지 어떻게 놀았을까? 응? 통아, 아이고, 어떻게 놀았어? 왜 자고 있었어요? 아이고, 세상에. 옷도 예쁜 거 입었네. 아, 좀 더 자.
<laughs> 좀 더 자. 여태까지 잤는데.
엄마 일해야 되니까. 우리 봄이도 잘 놀고, 우리 태풍이 엄마가 아침에 가둬놓고 갔어. <laughs> 가자, 엄마랑 같이 놀자. 엄마 일할 때 보고 있어. 엄마가 빨리 저녁 해줘야지. 봄이도 데리고 와, 밥 먹이게. 애기들 배고프지?
왜 또 혼자 웃고 있는 거야?
맞아.
이렇게 넷이 마주보고.
응, 이렇게 먹는 거야.
음, 맛있는 냄새나. 전 부치니까.
전, 닭튀김, 참외. <laughs> 음료수 컵도 사이좋게 이렇게,
우리도 똑같은 컵이네.
이렇게 안 하면 <laughs> 엄마가 견딜 수가 없어서 <laughs> 화에 미쳐가지고. 여기 둘이 건배. 짠! 둘이 건배. 그리고 엄마는 또 건배.
화이팅.
음, 우리 태풍이랑 봄이랑 잘 지내고 있니? 응? 잘 만났어? 둘이? 만나서 잘 살고 있어?
친구들이 니네 엄마 할머니 왜 이렇게 웃기냐 하겠다.
나 화장할 때 앞에 있으라고 놔두고 화장 다 하고 내놓고 가야 되겠다 했는데 깜빡이고 문 딱 닫고 나온 거야.
응. 응.
어, 여기 내려가다 생각하니까 태풍을 가둬놓고 왔네. 그래서 얼른 너한테 전화했더니 전화기가 꺼져 있대.
응.
그래서 정환이한테 빨리 지금 일어나서 태풍이 꺼내서 저기 뭐더라? 유골함 옆에 갖다 놓으라고. 태풍아!
날이 갈수록,
이렇게 눈이 막 따라오는 거 봐. 엄마만 쳐다봐.
날이 갈수록 더 미쳐가는 거야?
음, 음. 태풍아! 응? 아, 눈이 이렇게 따라오는 거 봐. 태풍아! 아이고, 이쁘니.
왜 이러는 거야?
응? 우리 이쁜이 어떡하냐, 이거. 응? 엄마 손을 이렇게 만질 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해줬는데 이렇게. 아휴, 털을 그냥 그 마지막에 막 털 만졌던 기억, 그것만 갖고 있는 거야.
응. 응.
<laughs> 아, 예쁘니 예쁘니.
아, 진짜. 가서도 저렇게 장난을.
응? 대박!
아이고 이쁜가.
또 뭐를 하려고.
갖고 와.
또 뭘 하고 싶어가지고.
갖고 이거를 어디다 놨거든. 이거 다 메이커야.
네.
왜냐면 이거 그 늦둥이라고 주위에서 막 이런 거 사서 보냈잖아.
선물?
<laughs> 너무 귀엽잖아. 아이고 이런 걸 어떻게 입냐.
아유, 귀여워.
아우 너무 귀엽잖아. 미쳐 아디다스.
어제는 그렇게 버리더니 오늘은 그렇게 또 넣고 있네. 그거랑 세트야? 아, 너무 이쁘다.
트윈마크래. 트윈. 이거 자전거 뭐지? 빈폴?
핀펄.
애기들은 이렇게 작은 게 이뻐. 어머, 대박. 보고 있어? 우리 태풍아. 보고 있어, 엄마. 태풍아, 엄마 정리를 좀 했네. 아우, 눈 좀 봐. 눈이 이렇게 커? 가버렸어. 이렇게 이쁜데 가버렸어. 어떡하지? 돌아오질 못하니까.
거실은 이렇게 생겼어요, 어머니.
이거 치워야지. 버려야지. 여기 좀 있어라. 다시, 다시.
또 놔.
<laughs> 다시.
<laughs> 또 금방 놔.
<laughs> 다시. 불 끄자. 아휴, 다 했다. 다 했어, 다 했어. 밥 다 먹었어요. 응? 참외, 참외를 안 먹였네. 하나. 이거.
아, 커튼 바꿨어?
응, 괜찮지?
응.
겨울.
우리 애기들은 <laughs> 식탁에 이렇게 <laughs> 음식이랑 그릇이랑 이게 뭐야 도대체.
응? <laughs> 우리 이제
<laughs> 주말에 치우자.
태풍이 물건은 또 다 넣어놔야지. 넣어놓으면 이렇게 놓고 살 수가 없지.
주말에 일요일 날에 아, 그거를 빼는 것도 좀 <laughs> 마음이 그렇다.
왜? 끼어나? 그래, 나중에 빼자. <laughs> 나중에, 나중에 빼.
<laughs>
<laughs> 쉽게 못 빼. 쉽게 못 치워.
큰일이다. 이거 하나, 카메라 하나.
뭐든, 뭐든지 쉽게 못 치워. 태풍이 여기 물건 있어.
우리 강아, 우리 강아지 병원 다닐 때 쓰던 가방도 여기 하나가
이걸 새거 산 괜히 사놔가지고.
이렇게 있네. 이거는 당근마켓에 팔까? 만 팔천 원?
팔지마. 엄마 깜게. <laughs> 여기서 자면서 막 뒷, 일어나면 뒤뚱뒤뚱 막 부딪히면서 나가.
막 나가서 배변하고 그랬는데 참.
이거 다 그냥 갖고 있을 거야. 나비네트. 가자.
뿡이 들어가자. 가자. 응, 들어가자.
아, 진짜.
아이고, 이쁜 거. 빨래 널고 데려와야지.
니네 오빠 따라다니느라 너 피곤하겠다.
피곤해.
<laughs> 맨날 저기만 있다가.
옛날에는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식탁에 와서 밥을 먹질 않나. 오빠는 아, 안방에서 자고 내일 아침에 올게. 정원이 와, 와야지 먹는 거 보고 또.
거기 앉아서. <laughs> 아, 진짜. 거실 너무 난장판이다. 나랑 자고 <laughs> 태풍이 보러 가야지.
응.
<laughs> 태풍이한테 잘 자라고 해야지. 태풍이네 여기 누워있네.
옷은 맨날 이 옷이.
<laughs> 옷도 안, 안, 안 갈아입어.
옷을 못 벗어. 우리 강아지 갔을 때 입었던 옷이라
못 벗어.
일 년은 입어야 돼.